삼월 이십이일 확진자 수가 오만 삼천오백칠십팔 명이 되었고 전일 대비 육천오백오십칠 명이 증가하였습니다. 전세계 비율은 십팔 점 일 퍼센트로 현재 두 번째로 많은 나라가 되겠고요. 사망자 수는 사천팔백이십오 명이며 전일 대비 칠백구십삼 명이 늘었습니다. 그리고 일 분에서 이 분마다 한 명씩 사망하고 있습니다.
이탈리아 보우하사.
안녕하세요. 지금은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자전거를 타고 있기 때문에 화면 흔들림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십 일 전만 해도 사람들이 나와서 조깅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거리는 텅 비었습니다. 그 이유는 야외 스포츠와 생산 활동도 완전히 금지시켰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제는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이상할 정도로 사람들이 전부 마스크를 끼고 다닙니다. 아픈 사람이든 안 아픈 사람이든 원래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 게 맞지만요. 유학 나온 지 사 개월 만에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당황스럽기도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고는 싶은데 여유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부부이기 때문에 둘이라서 다행이지 혼자 계신 분들은 정말 많이 외롭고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해주시면 저도 힘들 것 같아요. 부탁드립니다. 또한 이번 감기 증상에 대한 영상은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고요. 여러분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줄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